전방에 한 힘찬 함성 5초간 발사!
남천동 살제.
예. 아, 진짜
자꾸 그러지 마요. 아, 자꾸 빠꾸하래.
아이, 그래.
드디어 부산을 갑니다.
아, 저희는 지금 숙소에서 나와서, 네.
숙소 앞이에요.
네.
나나니짱님이 10,000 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
마지막 날이시죠?
감사합니다.
예, 오늘 마지막 날이에요. 물금역이에요. 부산하고는 15km 정도 더 가면 되는데 기분 되게 좋아요 지금.
나나니짱님이 5,000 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나나니짱님이 5,000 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나나니짱님이 5,000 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맞아요. 안 돼, 안 돼, 안 돼. 이제 그만, 그만, 그만.
나나니짱님이 5,000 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형, 여기, 여기.
<laughs> 나라입장님
크크크.
나라입장님 이렇게 해주셨으니까 가서
용량이 춤 한번 출게요.
곰탕도 먹고, 돼지국밥, 밀면도 먹고 잘 먹겠습니다.
곰탕을 왜 먹어?
나나니짱님이 10,000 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이고! 아, 형 안 되겠다. 춤 한번 춰요.
나나니짱님이 5,000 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나나니짱님이 5,000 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
마지막이니까.
마지막이니까. 아, 뭐야, 끝났어요?
예. 걸으면 잡념은 사라져요. 우울증 걸린 사람들도 실험을 했는데 약을 계속 복용한 사람들이랑 운동을 하루에 1시간씩 한 사람들이랑 시간이 지났을 때 약을 먹고 치료한 사람은 결국엔 다시 재발이 했대요. 아무 치료도 안 받은 사람은 계속해서 우울증에 걸려 있었고 1시간씩 걸은 사람은 완치가 됐대요.
저희는 몇 시간을 걷고 있죠?
우울증에 걸려요, 이렇게 걸으면. 안 되고.
지금 우울한데?
예.
아, 저기, 우리 용영.
아, 우리 음료수 먹을까?
우리 용영과의 친분도 많이 다져졌고요. 유대감.
나쁜 놈! <laughs>
잔소리가 심해서 그러지 괜찮습니다.
오늘로 다 끝이다. <laughs>
<laughs> 언제 볼지 모르겠네요.
차단, 차단, 오늘부로 차단.
절교 각서 쓰려고요. 우리 형 너무 고생 많았어요.
어우, 다리야. 이렇게 뜨거울 때 탄산을 마시면 더 힘들어진다고 해가지고 <laughs> 못 마시고 있었어요.
갈증이 심해질 거예요. 와, 자전거 부대가 지나갑니다. 구포역이 마지막이에요. 도착하면 여행을 할 겁니다. 지하철 타고 버스 타고 여행하는 것도 시간이 많지가 않더라고요. 아쉬운 게 주변을 제대로 못 돌아봤다는 게 많이 아쉽네요.
예. 앞만 보고 와가지고.
예쁜 곳이 너무 많았어요, 오면서. 저희가 근데 또 버스를 타고 기차를 탈지 모르겠지만 타고 가면서 생각이 나겠죠?
예. 예.
아, 이 길 우리가 지나왔던 길 하면서 눈물 한 방울 흘려주면서 콧물도 흘리고.
저 콧물 잘 흘려요.
<laughs>
진짜 제대로 쉬네.
여기 매점도 있어요.
진짜 여기가 오아시스.
명당이죠. 와우, 찾았어요. 저희 진짜 10분 걷고 50분 쉬겠는데요.
또 출발합니다.
아, <laughs> 지옥으로 가고 있습니다.
야,
아, 뜨거워.
여기가 산이 많아서 지역명들이 부산, 양산, 경산 이런 건가?
아, 그래서 다 산으로 끝나나요?
예.
잘못된 정보 좀 전달하지 마세요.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되는데, 전방에 한 힘찬 함성 5초간 발사!
으아! 아, <coughs> 호흡이 되게 딸리네요, 이거. 5초도 안 되네.
그러니까 이 마스크 같은 걸 하고 있으니까
맞아요. 아유, 저희 죽을 뻔했잖아요.
이제 부산인가 보네요.
다시 만나요, 양산.
부산광역시입니다.
저기 써있네요.
가슴이 웅장해진다. 내 다리야. 고생했어.
사진 한 장 찍어줄까요, 여기서?
소름이 돋네.
부산, 부산, 부산. 도착해서 사진 찍고 있습니다. 여기네요, 금곡동.
부산입니다.
뭔가 다르네요, 부산의 느낌은.
어? 뭐야, 야자수예요?
<laughs> 부산이라고 뭔가 다르네.
부산. 와,
제주도 같은 느낌이.
대박이다.
짠.
돼지국밥을 먹을까요? 밀면을 먹을까요?
둘 다 먹어야죠.
그래요.
저기 바다인가요, 이제?
와! 바다인가봐요. 강인가요?
낙동강은 이제 끝나고 이제 바다도 시작될 것 같아요, 부산이라.
이게 무궁화인가요?
안녕.
아니, 만지면 안 돼요, 형.
이렇게 만지면 안 되지. 안녕.
아니요.
안녕. 안녕. <laughs> 색깔이 다 다르네. 우!
16일 동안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부산에 오니까 모든 게 싹 씻기네요. 네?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맞습니다.
남천동. 남천동.
남천동 살제.
예, <laughs> 유명하잖아요. 여기는 율리역입니다. 율리. <laughs> 화이팅.
파이팅.
와, 넓다.
와, 여기 사람 많네요.
아, 두루벙거리게 되네.
사람 구경을 합니다.
첫날에 솔직히 좀 두려운 것도 많았죠.
저는 이렇게 오래 걸린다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어요. 두려움을 안고 나온 거죠. 전 걱정이 많았죠. 제가 뭐 많이 걷는 사람이 아니니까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되게 컸는데 어떻게 이렇게 했다는 게 정말 저는 제 자신이 되게 대견합니다. 잘했어.
엄청나죠. <laughs>
형은 어떤가요?
저는 지금 멜랑꼴랑 말로 표현할 수 없게 시원섭섭하고, 저희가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문제 같은 게 생겨도 그거를 다 극복하고 왔잖아요.
네? 뭐라고요?
여기까지. 날씨도 덥고 숙박시설도 없고 다리도 아프고 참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네. 저는 여기 오기 전에 밤낮이 바뀌었었어요. 하면 할수록 아침형 인간이 되어가는 거죠. 자꾸 그러지 마요.
아, 진짜 이게,
아, 자꾸 빠꾸하래.
아니 그랬어요. 레전드라고.
<laughs> 저희는 다큐로 가겠습니다.
<laughs> 재미를 위해서.
힘들어 죽겠어요.
2시 반 점심시간 훌쩍 넘겼네요. 밀면집 있으면 먹어요. 시원한 부산 밀면 있으면 먹겠습니다. 이 근처에는 밀면집이 없대요.
밀면 먹을 수 있는 거 맞죠? 아, 이 밀면 어딨어?
있어요!
어?
찾았어요. 저희 찾았어요. 여기서 먹고 갈게요.
아, 이것도 물 비빔이 있네요. 냉면 같은 건가?
감사합니다. 저희 밀면하고 석갈비하고 해서 나오는 게 있죠.
냉면하고 색깔이 밀면 아직 안
밀면은요?
밀면은 아직 안 해요?
예, 안 해요.
저는 물냉이요.
네, 저도 물냉 주세요.
아, 예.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많이. 네.
와, 이거.
와, 이게 뭐예요? 호박국수인데?
상추튀김.
안 줘도 되는데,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며칠 만에 왔어요, 서울에서.
16일 만에 도착한 거예요.
<laughs>
만약에 과거 보러 가면 한 달 걸렸거든, 옛날에.
정말요?
야,
와. 근데 저희는 16일 만에.
예.
우리 진짜 빠른 거네요, 그럼.
경상도 사람들은 저 문경새재가 그래 올라가거든요.
아, 네.
거기 올라가면 길목이라.
냉면 먹으러 왔는데 식혜랑 지금 이렇게 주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예,
아, 와, 이거 고기인데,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 어떻게 다 먹지?
와.
저희가 일단 밥을 좀 먹을게요. 이성을 잃어가지고요. 먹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보이시죠? <clears throat> 지금 거의 다 먹고 한 젓가락 남았어요. 이거 저희 냉면 먹으러 왔는데 그냥 주셨어요. 잡채랑 네, 서비스로.
서비스, 서비스.
아, 양이 너무 많다. 왜 이렇게 많이 주지? 저희 물을 챙겨야 돼요. 물도 챙겼고 점심도 이제 든든하게 먹었고 저희는 목적지인 구포역으로 지금 갑니다. 커피 한 잔 뽑을까?
종이컵이 그냥 나온다고요?
응.
그렇네.
맛 있게 먹었어?
그럼요.
응.
맛있었죠.
나는 괜찮았어.
아, 맛있는 게 아니라 괜찮았다고요?
아, 진짜 맛있어.
<laughs>
그러니까 내가 이 표현하는 게 서툴러.
뭐, 먹을만 하네. 이 정도?
아니요, 맛있었어요. 예.
맛있었죠? 두 번 다 먹방을 했는데, 둘 다 냉면 먹었어요.
냉면이었어. <laughs> 안에서 편하게 쉬어도 되는데 여기가 더 편해. 주차장.
희한하네. 여기 에어컨 빵빵하니 시원했는데,
예, 커피 한 잔 들고 도망 나왔습니다.